근데 그 집게가 무슨 가제트 팔 같아요. 집게 좀 보여줘봐. 와, 이건 복숭아만 따는 건가요?
아니, 다 따요. 과일은 다 따죠. 한 나무에서만 지금 얼마를 따는 거야?
어? 그거 하나당 5,000원씩인 거 알지? 떨어뜨리지 마. 금 같은 애들을. 아, 이 복숭아 향기가 참 좋아. 이 복숭아 밭에 있으면.
눌린다, 눌려. 아, 무거워. 너무 많이
저희는 작업장이 따로 없어서 저희가 이제 가장 일하기 편한 곳, 또 햇볕이 이렇게 들이치지 않는 곳에서 좀 시원하게 일할 수 있게 저희가 작업장을 나름대로 잘 만들어 봤어요. 말을 하는 저울이에요. 마술 저울인데 이렇게 얘를 이렇게 올려두면 조금 안정이 되면 이렇게 삑 소리가 나면 이제 하나하나 꺼내서 이렇게 7단이라고 얘기해주면 저희가 이제 7단에 몇 가, 뭐 몇 단에 몇 과가 들어가요.
퐁빵.
7단 하면 7단을 이렇게 넣으면 돼요. 제가 박스에다가 표시를 해놨어요. 7단, 8단, 9단, 10단, 11단, 12단 뭐 쭉 있는데 저희는 일단 13단까지만 작업을 해요. 개수를 얘기하는 거예요. 13단이면은 보통 한 20개 정도 들어가요. 그 4.5kg, 또 복숭아 4.5kg 박스에 20개 정도 들어가고, 그래서 단이 적을수록 개수가 좀 적게 들어가겠죠. 그 대신에 복숭아는 이제 이렇게 큰 복숭아들이 들어가는 거죠. 단이 적을수록. 이게 한 12가 12개 정도 들어가요. 4.5kg 박스에. 주로 이제 선물용으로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사드시고, 보통 사이즈는 뭐 이 정도, 아니면 뭐 이 정도 이렇게 딱 먹기 편하죠.
10달, 16, 17, 뭐 정도?
예, 17개 들어가고 이렇게 손자국이 나요. 복숭아는 정말 잘 선별해야 되는데 손으로 저희가 꽉 잡을 수가 없어서 아까 보셨던 그 전문 집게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이렇게 또 집으면서도 손자국이 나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딱딱 할 때 따야지 또 손자국도 덜 나고 저도 집을 때 살살 집어요. 저희들 포장은 이걸 뭐라 그러죠? 대망? 도대체 대망으로 이렇게 감싸야죠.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택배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배송이 됩니다. 그래서 박스가 1kg 정도 나가더라고요. 정확히 5.5가 <laughs> 나만 보면 안 되지. 5.5 맞죠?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포장을 또 더하죠.
네.
이렇게 해서 했더니
이렇게 하나 더 포장을 덮어서
안전하게 집까지.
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지막 포장 밑에 이렇게 포장해서.
바쁘다. 빨리 하자. <laughs> 바빠.